갑자기 쓰러지고 말이 안 나오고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고, 이건 뇌혈관이 막히는 뇌졸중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국내 사망 원인 중 심장질환 다음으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무서운 뇌졸중도 평소 생활 습관만 조금 바꾸면 충분히 예방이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권하는 뇌혈관 막힘을 예방하는 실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지금부터 꼭 메모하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습관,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 걷기는 혈액순환을 돕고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같은 뇌혈관 질환의 주요 위험 요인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 가벼운 산책, 계단 오르기, 실내 자전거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지속하는 것, 단 삼십 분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세요. 두 번째 습관, 짜게 먹는 습관 고치기. 한국인의 뇌졸중 발병률이 높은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과도한 나트륨 섭취입니다. 국내 하루 평균 소금 섭취량은 더블유에이치오 권장량의 두 배에 달합니다. 국, 찌개, 젓갈, 장류 등 짠 음식을 줄이고 식탁 위 소금통부터 치워보세요. 처음엔 싱겁게 느껴지지만 이 주면 입맛이 바뀝니다. 세 번째 습관, 충분한 수분 섭취. 탈수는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관을 막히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시니어는 갈증을 느끼기 전에 수분이 부족해지기 쉬워서 하루 여섯에서 여덟 잔 정도 물을 마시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노란 소변, 두통, 피로감이 느껴진다면 이미 늦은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습관, 스트레스와 수면 관리. 스트레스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고혈압과 부정맥을 유발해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깊은 수면은 뇌혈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잠을 잘 못 자거나 밤에 자주 깨는 분들은 취침 한 시간 전 스마트폰 끄기, 명상, 따뜻한 물 한 잔을 시도해보세요. 다섯 번째 습관, 정기적인 건강검진. 증상이 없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초기엔 아무 증상도 없지만 조용히 뇌혈관을 망가뜨립니다. 일 년에 한 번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꼭 확인하세요. 건강검진은 뇌졸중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보험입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은 어렵지 않지만 지금 당장 실천하지 않으면 뇌혈관은 계속해서 위험에 노출됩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오지만 그걸 막는 건 바로 지금 당신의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뇌혈관이 달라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